자, 이거 룰이 단어를 말하면 안 되고 말하면 안 돼.
멜로디도 있어도 안 된다.
멜로디도 안 돼. 음도 안 돼.
그리고 모래시계가 그 끝나기 전까지 하는다.
어.
시작.
어, 잠깐만, 좆됐다.
끝났어.
포켓몬 세계임? 뭐 피존트랑 뭐 일단은 마구간 없어? 민재야?
없었다고 하네요.
아무리 생각해도 씨발 너무 마구간이었는데?
아, 그래서 그런 소리가 왜 나?
아니 씨.
아, 그래서 그런 소리가 왜 나?
그럼 나올 곳이 어디?
피존투는 뭐임 씨발.
<laughs>
아, 네, 나 소리 낼 방식이 없었어.
피셔츠를 할 말이 아니야, 그래.
사냥꾼.
아니 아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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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니 씨발.
왜 이거 맞아?
야, 이 새끼 왜 1이야? 너 씨발 사냥꾼 1이야.
야, 마구간에서 일하면 어떡해, 그 안에서.
하나 둘.
아!
오케이, 끝.
일단 방송국. 씨발, 이게 아니라고? 아니, 우웅이 뭔데 그러면은? 그냥 우주비행사 하면 죽일 거임. 일단은 원신. 아, 진짜.
아, 박민재 개못 맞춰.
그럼 우주비행사. 정답! 너야? 너라고? 승우가 뭔데 그럼? 아니, 아니 누구야?
인터스텔라.
아니 씨발. 그거 가지고 어떻게 알아?
이거 맞추고
아, 설마 드래곤과의 전투? <laughs>
그래서 두 개 맞췄네.
아니 해봐, 진짜 어려워.
이거 맞췄고.
하나 뭐 있어? 아니 알려주면 안 되는 건가?
아니 근데 백고동 백고동.
아, 웅이 백고동이야. 너 백고동 씨발 안 들어봤지?
나 내가 길게 했잖아 그래서 일부러.
탐정 씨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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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끝, 끝, 끝.
일단 잠수함.
정답.
오.
<laughs> 근데 방금 미안한데 둘이 한 거 아니?
아니야, 민재 거는 나는 최고인 것 같은데.
맞아.
나 체육관 같아.
체육관이야.
인준이 뭐임?
뒷골목.
야! 야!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끝.
농장. 어? 아, 카우보이를 할게요. 어? 카우보이 아니야?
와, 멋있다.
농장에서 코끼리를 왜 팔아 씨발. 아니 사파리가 있잖아. 아니 세개 아니 우, 얼 다 했는데 조갑수색 다 했는데.
밖에 안 들렸어. 아 맞네, 밑에가 있었네.
물개는 씨발 사파리 왜 이래?
아, 까비.
경찰서야?
경찰서야?
아니야, 청소기였어.
엥?
진공청소기.
아, 까비. 아.
진공청소기면은 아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일단 제트기.
두 개 맞았고요. 나 두 개야 참고로.
이상하다. 분명 그 뭐냐 말 타는 게 있었는데 씨발. 난타.
어, 맞았어.
오.
시작할 왜 했던 거. 둘, 셋.
어허허허허. 어허허허허.
문재인?
어.
딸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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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그락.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빨리 빨리 기억을 최대한 한 채로.
끝! 끝!
일단 빵기
옙!
외계 기술
옙!
한 개만.
나무꾼
어, 맞았어.
어, 나이스.
나머지 두 개 장난감.
오, 맞췄어. 너?
뭐였어?
악몽.
아, 어렵다.
쉽지 않았어.
클리어. 야, 이거 다 깼죠?
컷!
내가 역시.